자, 이번에 볼 문제는 이십이 년도 구월 모평 확통 이십팔 번 문제인데요. 지금 집합 x가 원소를 일부터 육까지 가지고 있고 x에서 x로의 함수를 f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x라는 집합이 있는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죠. 자, 이런 x에서 어디로? 이렇게 x에서 x로의 함수를 우리는 f라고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랬을 때 이 f가 주어진 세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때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f의 개수를 찾아달라, 이런 문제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하나의 조건을 파헤쳐 볼 필요가 있겠죠. 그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가조건부터 볼게요. 지금 가조건은 보게 되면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사가 오의 배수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경우밖에 나올 수 없죠? 오와 십인 경우밖에 나올 수 없겠죠. 자, 왜냐면 지금 함, 함수 f는 x에서 x로의 함수이기 때문에 아무리 큰 조합을 생각을 해도 육으로 두 번 향해서 에프 삼도 육으로 에프 사도 육으로 향해가지고 십이가 되는 경우가 최대예요. 그러니까 십오부터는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사가 오인 경우와 그리고 에프 삼 더하기 에프 사가 얼마? 십인 경우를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에프 삼하고 에프 사를 더했을 때 오가 되는 경우는 일, 사, 이, 삼, 삼, 이 그리고 얼마? 사, 일의 경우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둘이 더해서 십이 될 수 있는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사, 육, 오, 오, 육, 사. 자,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의 조건에서 알아낸 건 이게 전부예요. 에프 삼하고 에프 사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 조건을 볼 건데요. 자, 보세요. 지금 에프 일은 에프 삼보다 작고 에프 이는 에프 삼보다 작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저거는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냐면 에프 일하고 에프 이가 있는데 얘네 둘 다 에프 삼보다 작다라는 거예요. 뭐 여기서 에프 일과 이는 서로 어떤지는 모르죠. 그냥 각자가 에프 삼과 에프 삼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에프 삼이 일일 수 있을까요?
에프삼이 만약에 일이어야, 일이면요. 에프일하고 에프이가 일보다 작아야 된다는 건데 에프일하고 이가 여기 지금 x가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 일보다 작은 값이 나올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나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건 뭔 말이냐면 x, 에프삼이 일인 경우는 여기서 빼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다도 비슷합니다. 자, 다도 비슷해요. 다도 지금 결국 제 말을 정리해보면 뭐냐면 에프사가 에프오와 에프육보다 작다라는 거예요. 얘도 물론 에프오하고 에프육이 어떤지는 모릅니다. 그냥 각각이 에프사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도 에프사가 육일 수 있을까요? 에프사가 육일 수는 없겠죠. 에프사가 육이면 에프오와 에프육이 육보다 큰 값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함수 보면 그럴 수 없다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에프사가 육인 경우는 우리는 빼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제 요 다섯 가지 경우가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에프삼, 에프사가 이 다섯 가지 경우일 때 이제 나머지 에프일부터 에프육, 일, 이, 오, 육은 어떻게 되는지를 모두 구해주면 우리가 이제 원하는 함수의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우리가 많이 공부해봐서 알겠지만 그 흔히 함수와 순열 조합을 결합시킨 문제죠. 근데 저는 굳이 그런 문제라고 해가지고 꼭 중복조합, 뭐 순열, 중복 순열 조합 이런 걸 쓰라고 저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구할 수 있는 문제면 굳이 그냥 직관적으로 구하면 됩니다. 뭐 굳이 그런 식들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볼게요, 한번. 자, 지금 우리는 알고 있어요. 에프삼, 에프사가 어떤 경우가 되는지요. 자, 보세요. 지금 에프삼하고 에프사가 이, 삼이 되고요. 삼, 이가 되고요. 사, 일, 오, 오, 육, 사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랬을 때 각각의, 각각의 순간에 에프일, 이, 오, 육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있고요. 에프오, 에프육 이렇게 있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자, 그럼 볼게요. 자, 첫 번째 경우 에프삼이 이고 에프사가 삼인 경우에요. 자, 그러면 에프일하고 에프이는 둘 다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둘 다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자, 그 다음에 에프사가 삼인 경우 에프오와 에프육은 어떤 어떤 게 가능하죠? 사, 오, 육이 가능하죠. 즉 에프일과 에프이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 에프오와 에프육은 에프오도 사, 오, 육, 에프육도 사, 오, 육이기 때문에 삼, 삼 곱해서 아홉 가지. 즉 여기는 모두 몇 가지라는 거예요? 아홉 가지 경우가 된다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에프삼이 삼이고 에프사는 이일 때. 자, 에프삼이 삼이면 에프일과 에프이는 일 아니면 이가 다 가능하겠죠? 그리고 에프사가 이면 에프오와 에프육은 삼, 사, 육이 가능할, 삼, 사, 오, 육이 가능할 거예요. 자, 그럼 에프일과 에프이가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에프일도 일, 이 두 가지, 에프이도 일, 이 두 가지, 그래서 네 가지가 되죠. 그리고 에프오와 에프육이 가지고 있는 거는 둘 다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네 가지, 네 가지니까 열여섯 가지. 계산해주면 얼마예요? 육십사 가지가 되죠. 자, 나머지도 그럼 우리가 똑같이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사일 경우에는 여긴 일, 이, 삼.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뭐예요? 좀 줄여서 쓸게요. 이부터 육까지. 그 다음에 얘는 일부터 사까지, 얘는 육 하나, 얘는 일부터 오까지, 그리고 얘는 오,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각각의 경우를 계산해 볼게요. 그럼 얘는 구 곱하기 얼마가 돼요? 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백이십오가 되고요. 얘는 십육 곱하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십육이 되고요. 얘는 이십오 곱하기 사가 되겠죠. 그래서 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나온 모든 경우의 수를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경우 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면 팔십이고 이렇게 더하면 삼백오고 둘이 더하면 백구니까 계산해주면 사백십사. 네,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에요? 사 번이 우리가 찾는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얘는 그냥 우리가 있는 그대로 하나하나 따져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솔직히 이게 이십팔 번이고 사 점짜리라는 게 정말 좋은 거죠, 저희한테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였으니까요.